이번 시간에는 3차함수의 변곡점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3차함수가 주어져 있고 f'3과 f'-1이 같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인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 이렇게 많이 풀죠. 첫 번째, 미분부터 해보겠습니다. F'x는 3ax제곱 12x 더하기 5가 될 것이고, 그 다음 f'3이니까 f'3, 3을 대입합니다. 3 대입하면 27a 마이너스 36 플러스 5가 될 것이고, 그 다음 f'-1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a 더하기 12 더하기 5다. 따라서 이 두 값이 같다를 쓰게 되면 5는 지워지고 이항하면 24a는 이항하면 48이다. 해서 a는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f'x이기 때문에 f'x는 자, a 자리 2 대입해보죠. 그러면 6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5가 될 것이고, 6으로 묶어내고 완전제곱식 바꿔봅니다. 완전제곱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x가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 거죠. 그럼 기울기가 최소인 점의 좌표는 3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것인데, 3차함수. 그러면 여기 x좌표가 1이라는 거예요. 그럼 1, 자, x에 1을 대입합니다. 1 대입하면, 자, 지금 a는 2였죠? 1 대입하면 f1은 2 마이너스 6 플러스 5 마이너스 7 해서 지워지고 마이너스 6이다. 그럼 1, 마이너스 6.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얘를 3차함수 변곡점의 특징을 알게 되면 엄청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3차함수 변곡점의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죠. 자, 두 번째 풀이. 자, 변곡점. 변곡점이 여기였죠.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었고, 자, 그럼 변곡점에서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기울기 두 개가 같대요. 즉 여기 점 좌표가 지금 x가 마이너스 1일 때지, x가 마이너스 1일 때랑 x가 3일 때 기울기가 같습니다. 그러면 기울기 같은 접선의 x좌표가 있겠죠. 이 x좌표조차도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이기 때문에 x좌표의 중점이 변곡점의 x좌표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자, 접선의 기울기로 봅니다. 접선의 기울기 지금 양수죠. 양수, 양수, 양수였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었다가 음수로 되었다가 이때가 가장 작은 음수가 됩니다. 가장 작은 음수. 그랬다가 다시 0이 되었다가 다시 양수가 되겠죠. 즉, 이 접선, 즉 변곡점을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되겠죠. 이때가 기울기가 최소인 점이 되는 거예요. 기울기가 최소인 지점은 즉 변곡점입니다. 그러면 자, 이 문제를 풀려면 이제 이 개념을 알았다면 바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아하, 기울기가 같군요. 그럼 변곡점의 x좌표는 3과 마이너스 1의 중점이다 해서 1이 될 것이고, 그러면 1, 이 변곡점이 1, 몇이냐? 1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여기 a 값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자, 변곡점을 구하는 공식, 변곡점 구하는 공식 다른 영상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3a분의 b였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a분의 지금 b가 마이너스 6입니다. 그럼 얘는 a분의 2가 될 것이고 이 변곡점이 1이 되겠죠. 따라서 a는 2다 해서 a2를 구하고, 그럼 1을 여기에 대입하면 바로 마이너스 6이다. 이 과정은 여기 했었죠. 이렇게 변곡점에 대한 특징을 알면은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